안녕하세요. 오늘 만든 요리는 통조림에 들어있는 꽁치를 사용해서 만드는 볶음밥입니다. 비린내 없이 고소하고 김치와 잘 어울려요. 양파를 잘게 썰어주세요. 청양고추 두 개, 홍고추 한 개, 씨 빼고 작은 크기로 썰어주세요. 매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청양고추 빼고 만들면 됩니다. 매운맛 좋아하는 정도에 따라 청양고추 양을 조절하세요. 파를 잘게 썰어주세요. 깻잎을 가늘게 채 썰어줍니다. 묵은지도 작은 크기로 썰어주세요. 통조림 꽁치를 꺼냅니다. 꽁치 가운데 부분에 굵은 가시를 제거해요. 통조림 꽁치는 연하기 때문에 쉽게 가시를 분리할 수 있습니다. 손으로 대충 부숩니다. 팬에 식용유 두 스푼, 다진 마늘 한 스푼, 파 넣고 중불로 이십 초 볶아주세요. 꽁치 넣고 일 분 볶습니다. 미림 두 스푼 넣고 일 분 볶아주세요. 양파, 김치 넣고 센 불로 바꾸고 사 분 볶아서 양파가 익고 수분이 어느 정도 날아간 상태를 만들어요. 맛소금 삼분의 일 스푼, 후추 조금 넣고 섞어줍니다. 고추, 밥 넣고 중불로 바꾼 뒤 골고루 섞어가면서 볶아주세요. 다 볶아지면 불 끄고 참기름 한 스푼 넣어 섞습니다. 깻잎과 깨 넣고 섞으면 꽁치김치볶음밥 완성! 통조림 꽁치로 만든 꽁치김치볶음밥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